자, 보시면 이제 저희가 보여드릴 만한 내용들은 지금 거의 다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뭐 퀵 메뉴 새로 바뀐 것까지 알려드렸는데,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바로 시크릿 레이어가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걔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추가를 누르시면 각각 삽입하기가 네 가지, 세 가지가 있죠. 뭐 파일 삽입하기, 사진 삽입하기, 사진 촬영하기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삽입하기, 뭐 촬영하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얘를 밀어보시면 비공개 파일 삽입이라는 게 뜹니다. 네. 얘를 누르시면 내가 사진을 고를 수 있게 나와요. 뭐 사진 삽입하기도 마찬가지. 내가 원하는 사진을 고를 수 있게 나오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사진을 하나 골랐다. 뭐 스크린에 맞추기. 그리고 참 요거는 이제 얘가 생기면서 각도 맞추실 수, 얼라인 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건 뭐 기본적인 내용이었으니까 스냅으로 하시고 자석 켜두시면 크기 맞추시기 굉장히 쉬워졌어요. 자, 이 정도에서 한번 써보겠다라고 했을 때, 자, 방금 제가 사진 삽입하기를 했을 때 그냥 삽입하기가 아니라 비공개 사진 삽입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어떤 효과가 생기냐면, 일단 삽입한 이미지 아래에 비공개라고 떠요. 아래쪽에 보시면 비공개라고 레이어에 설명이 붙어 있고 그 위에 레이어가 있는데, 제가 이 레이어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자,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라인을 따본다면, 자, 이거는 아까도 제가 알려드렸지만 어디까지나 저는 지금 그냥 툴 설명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뭐 이렇게 그리시는 분도 없겠지만 좀 더 공들여서 하신다면 멋진 작품이 될 겁니다. 자, 제가 왜 이걸 이렇게 보여드리냐면, 저는 사실 이게 좋은 기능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조금 안 좋은 면도 있을 것 같아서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활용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를 얘기하는지는 이제 아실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잖아요. 겉에 라인만 쭉 따라서 그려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얘, 저희가 만약에 비디오에서 타임랩스 다시 보기를 해본다. 그러면 제가 방금 그 그림이 나오는 뒤쪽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쭉 보시면 뒤쪽에서 보셨어요? 보시면 지금 그냥 그림이 갑자기 튀어나왔죠. 방금 제가 추가했던 사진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새 캔버스에서 처음부터 보여드리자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새 캔버스에서 그냥 사진을 추가하지 않고 비공개 사진을 삽입을 한다. 그리고 내가 아무 이미지를 하나를 골라서 걔를 가지고 그냥 뭘 하나 그려본다 라고 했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어떻게 놓는지가 더 이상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놨을 때 여기서 제가 레이어를 추가를 하고 그림을 그냥 쭉 그려보면 아까랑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진짜 속이려고 맘먹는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로 놓고 방금 보여드렸던 타임랩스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마치 스케치 없이 그냥 바로 그림을 한 방에 그려내는 듯한 모양을 보여줘요. 뭘 깔아놓고 그린 것 같지가 안 보이잖아요. 남들이 보면 막 무슨 지금 한 이 분 동안 그린 이 분 크로키를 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저렇게 바로 그린다고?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보여주기 때문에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뭐 물론 작업 과정을 남겨두기 위해서 내가 깔아놓고 그리지만 나중에 연습을 위해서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한번 봐야겠다라고 할 때는 굉장히 유용할 수도 있지만 잘못 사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하지만 어찌됐건 네, 비밀 layer, secret layer라고 하는 얘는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보시면 오늘 보실 거는 거의 다 확인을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레퍼런스도 있죠. 레퍼런스는 이제 이렇게 띄우는 거 아시죠? 레퍼런스 예전이랑 다르게 어 여기를 이제 예전엔 사진을 올려서 옆에다 이만큼을 차지해 놓고 하고 막 이랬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바로 돼요. 그냥 원하는 이미지 올리셔서 레퍼런스로 확인하시면서 쓰... 자, 마지막 하나는 이제 팔레트 추가 기능이 생겼죠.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팔레트를 눌러보시고 플러스를 누르시면 이렇게 새로운 게 나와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새로운 팔레트 생성 아래에 보시면 카메라로 새로운 작업이 있죠. 얘는 눌러보시면 지금 현재 앞에 있는 화면을 그대로 촬영을 해서 팔레트로 쓰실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내가 색감 너무 좋은 데서 사진을 찍었다 하시면 사진 앱으로 새로운 작업을 눌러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이미지를 기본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팔레트가 생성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프로크리에이트 파이브엑스에 대한 간단한 리뷰를 살펴봤고요. 뭐 내용, 이 그 각 요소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작가님들의 능력에 달려있고 연습에 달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잘 활용하셔서 멋진 작품들 많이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